아주 완전히 뭐 꽂혔네, 꽂혔어. 또 효진 뭐, 아,
아니, 다이소 가서 강아지 장난감 쓰레빠 있지? 응. 그거 하나 사줘야 되겠어. 저기 뭐야, 얘 효진의 집에 갖다 놨거든? 근데 그것만 보면 얘 엄청 잘 갖고 놀거든.
그래서 밖에 있는 신발도 가지고.
맨날 물고 오잖아. 두 개 사갖고 와야 되겠다. 이천 원씩 하던데. 쟤는 저게 있어야 돼. 알았어, 그래. 열심히, 응? 열심히 뭘 뜯어.